라인 내가 할게. 아.
아니 해보세요. 앞으로 갈 수가 없다니까.
이거 케어해야 돼? 다리 왜 끊었어?
못 두고 보내도.
그룹찾기요? 그룹찾기 판은 못해요. 방해는 할 수 있어요.
한번 오셨다.
안녕하세요. 3600 이상 아이디.
네, 천천히 갔다 와요. 아, 형 하자 그냥. 6인큐 강하자 지금. 고고고. 돌아가? 안 돌아가지.
이걸 돌린다고?
빠르게 연승하고 끝내요.
한 10연승 하자. 10연승. 딱 10판 가죠.
오케이.
아, 핵만 안 만나면 근데 진짜 매물 계정 너무 많아가지고.
그러니까
준비됐나?
이게 봐요.
아, 갑시다.
근데 오리사님 마이크 쓰셨나?
예.
오리사 할 건가?
뭐 할까요?
라자 할래요?
오케이. 확인.
우리 지면은 바로 쪽내는 걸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자.
아니.
상대 한조 있어요, 한조.
뭐야 방금. 아니 앞으로. 뭐해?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아니 앞으로. 아니 왜 앞으로 앞에 가다 말아. 앞에 가다 말아.
왜?
카트라이더 해볼까요?
방벽 없어요.
뭐예요?
우리 라인 방벽 없어서 그런가 봐. 방벽 없어서.
소리야.
라인필. 아이고 씨발.
우리 라인 아클이 없는데?
Regroup 할게요.
라인 따라가자, 라인 따라가자.
2층 갈 거야?
네, 2층으로 오세요.
이곳에 있다. 다 같이 가두리 양식 당할 것 같은데.
잠깐만, 방벽 깨져요, 빠져요.
한조필. 아, 오반데?
빠져요, 빠져요. 방벽 깨져요.
살렸어. 아이고 안아 살렸네.
빠져, 빠져, 빠져.
빠지라니까?
와, 씨발.
아, 이거 라인.
우리 라인 자크를 안 누르는데?
아, 이거 우리 라인 빠져서, 라인 따라서 빠지지.
아니 앞으로.
빠져요. Regroup.
Regroup, regroup.
라인이 그냥 정면 가자 우리.
아티스트 오면 가죠. 오케이, 오케이. 들어갈게요. 방벽 깨져요, 빠져요.
앞으로 깔았어요 비네.
아, 빨리 와.
진입해 라인.
왜 라인.
아크를 좀 한번만 눌러봐. 나이스 라인.
아니.
뒤에 한조. 뒤에 한조.
아메가메드지.
나이스 라인.
아, 라인 내가 할게. 아.
어.
라인 해보세요. 이게 앞으로 가지나. 앞으로 갈 수가 없어요.
안 가지. 님이 하면. 아니 근데 아니에요. 근데 목소리 안 저래.
라인 해보세요. 앞으로 갈 수가 없다니까.
갈 수 있으니까 그렇죠. 앞으로 갈 수가 없어요. 앞으로 갈 수가 없어요.
아, 근데 맞잖아. 생방하고 있잖아.
근데요.
아,
도망간 느꼈어.
하지마. 진짜요?
아, 트위치에서 생방하고 있어.
영규야, 모르는 척 그만해.
근데 아, 근데 하나래. 나이스 자리야. 좋아, 좋아. 아, 근데 아닌데? 하는 거 보니까. 근데 목소리 안 저래.
아니, 트위치 들어가서 봐봐봐. 생방하고 있다니까.
어, 애들 아래 온다, 아래 아래.
그
아.
이거 해야 돼? 다리 왜 끊었어?
테라고.
마우스 더블 클릭 났어요.
못 쓰고 보내도.
와, 개실이 어떻게 알았나?
아, 씨발. 씨발, 몇 번째야, 몇 번째.
아저씨, 아저씨, 세상에 불만이 많습니까?
하나잖아요. 여덟 번째 다째예요, 여덟 번째. 아, 염병할 놈. 아, 나 진짜 양.
야, 게이드.
야, 왼쪽 왼쪽.
1배 넘.
근모닝.
오른쪽에 오른쪽에.
야, 우리 알아, 우리 알아.
헤이, 모두들 안녕. 내가 누군지 아니?
이렇게 잡으면 뭐다? 잡으러 가야죠.
사람의 말을 하는 나오기가 있다니.
잡으러 갈까요? 앞에 왔네요. 안녕하세요. 눈치 세대까지 안녕하세요. 이 새끼야, 앞으로 하라고 이 새끼야. 근데 오지기 쳐맞아서 힐을 4,500이나 했네. 아니 이 새끼 뭐야. <laughs> 오, 예, 야래 야래.
아, 이거 존나 어려워.
<laughs> 야, 미친 새끼 어디 갔어? 아니, 살았다고?
어허, 코코아 유단시타네. <laughs> 고아이네.
오, 라인 뭐야?
안 무서워, 씨발.
아, 이 미친 새끼야.
안 무서워, 씨발.
돈가스 호호호호호. 아베가 붙었지. <laughs> 오, 레전드, 씨발. 도박합니다. 아베가 붙었지. 도박 성공. 도박은 늘 즐거워. <laughs> 자, 한 번 더 갈게요. 아베가베 도박.
이 판 오타쿠 최박 브리핑 1억.
미션 알았다는. 오리사 할 사람 있냐는. 오, 개꿀이다능. 오리사님 마이크 되냐는. 얼음이 말하면 대답을 하라는.
아우 시끄러.
오, 어우, 좋다는.
씨. 아저씨. 이상한 아저씨네.
는.
Party never stops, five stars from the cops.